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finance, fund, 자금, 돈 이렇게 번역되는 두 표현인데요. 영어로 어떻게 다른지 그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주변인에게 추천해 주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추천해 주시고요. 알림, 좋아요, 구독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재정, 기금 이렇게 번역되는 두 표현인데요. 국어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어적 의미를 파악하면 되는 거죠. Finance라는 것은 갚을 것이 예상되는 상태에서 지급하는 돈입니다. 이자까지 포함해서 갚아야 되는 돈이죠. 은행이라든가 기업가에게 빌린다든가 그 출처는 다양할 수 있겠죠. 그럼 fund는요? 구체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가족의 결혼, 또 자녀의 대학교 교육 이런 것을 위해서 마련한 돈인데요. 합의에 의해서 무상으로 지급되는 돈입니다. 갚을 것이 예상되는 돈이 아닌 거죠. 즉 갚을 의무가 없습니다. 정부, 기업, 자선단체 등에서 이 돈을 후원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보니까 확연히 구분되죠. 자금, 기금 이렇게 번역했을 때 느낌이 없는데 이렇게 의미를 풀어서 이해하니까 확실히 이해가 됩니다. 자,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오늘 예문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search funds dried up completely. Research funds, fund니까 갚을 것이 예상되지 않는 그런 의무가 없는 돈이죠. 연구기금은, 연구에 소용되는 돈은 완전히 말라버렸다. Dried up completely. 완전히 말라버렸다 이거죠. up이 없으면 그냥 마르다인데 up이 있으니까 완전히, 거기다 또 completely까지 붙었죠. 완전히 말랐다. Your office should be funded at the same level as mine. 너의 사무실은 자금이 지원되어야 한다. 동일한 수준으로 at the same level as mine. My office겠죠. 나의 사무실과 동일하게. 즉 이 말은 지금은 너의 오피스가 나의 사무실보다는 아무래도 자금을 덜 지원받는다. 이렇게 의미가 이해되죠. 그리고 갚을 의무 없습니다. Public schools are funded through a combination of local and national dollars. 공공학교는, 공립학교는 are funded, 자금이 투입된다 이거죠. 무엇을 통해서? A combination of, 뭘 합쳐놓은 것이죠. 지역 그리고 국가의 dollars가 합쳐진 것으로 인해서 그것을 통해서 자금이 지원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달러에다가 s가 붙었습니다. 그럼 달러 여러 개 이게 아니라 지역자치단체, 국가단체의 돈입니다. 그래서 그 돈이 합쳐져서 공립학교에 자금이 지원된다. 그리고 그것을 갚을 의무 없는 거죠.
I finance the continued research. 나는 지속적인, 계속되는 연구에 자금을 지원했다. 이 말은 연구 결과에 따라 자금을 다시 나에게 갚아야 된다. 거기에 따른 이자도 포함이 된다. 이렇게 의미가 이해될 수 있죠. 계속되는 연구에 자금을 지원했다. 국어로는 차이가 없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느낌 차이가 발생하는 거죠. This would be a great drain on the family finances. 이것은 가족의 재정 상태에 큰 drain일 것이다. 앞뒤 내용이 없으니까 would가 어떤 것에 대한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럴 것이다 라는 가정의 의미도 되고요. 아니면 과거에 will이 쓰였는데 그것을 과거화시킨 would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좌우간 가족의 재정, 그러니까 집안에 돈을 쓰는 사람들 여러 명이 있나 보죠. 그 사람들이 돈을 쓰는데 그것에 큰 drain, 원래 drain이라는 것이 물이 쭉 빠져나가는 상태거든요. 하수구라든가 아니면 화장실 변기 이런 느낌 들어가는데 그만큼 돈이 줄줄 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가족들이 쓰는 돈이니까 뭐 어디서 빌릴 수도 있고 좌우간해서 갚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느낌 들어가죠. She would be financing the expedition. 그 여자는 그 탐험, 탐사에 자금을 지원할 것이다. 역시 동일합니다. would가 의지를 갖는 will의 과거인지 아니면 그냥 가정, 상황을 현재 상황에서 가정한 것인지 그것은 알 수 없죠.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내용상으로 본다면 탐사를 지원할 것이다. 자금적으로 말이죠. 그리고 탐사 결과 자금을 다시 나에게 갚아라. 이러한 느낌 들어가죠. Expedition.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의미 파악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finance와 fund, 금전으로 알아본 두 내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확실히 다르죠? 앞으로 영어를 접근하실 때 아, 이렇게 다르구나 이해하시고 접근하시면 훨씬 더 좋은 영어가 가능하리라 확신 가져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motion, mobility, movement, move 전부 움직이다라는 개념과 관련이 된 표현들인데요. 어떻게 다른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